뭐가 날라갔어.
내 안경 어디 갔어? <laughs>
나.
Good morning.
Good morning. 저희 놀러 갈 거예요.
오늘? 뭐 하고 놀 건데?
게임하고.
강원랜드?
보드게임 카페 가요.
게임 할 거면은 좀 게임 좋아하는 분들도 좀 모시지 그랬어, 게스트로. 아이, 신정환 형님이나 뭐. 벌써 재밌는 소리가 들리는구만. 벌써 그냥 뭐. 아니구나. 문 고치는 소리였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 되게 핫하네. 뭔가 선배님들 자체가 모자도 이렇게 쓴 게 힙하고 되게 뭔가 영하고.
저희 컨셉이 도시 컨셉이거든요.
그러시네. 서울이시네. 전 제주 할게요. 게임하는 제주가 좋으니까. 힙하다, 힙하다. 카메라 한번 보세요. 카메라 한번. 모자가 좀 작은 느낌이야. 꾸러기였다. 미쳤다, 미쳤다.
너무 잘 어울려요.
꾸러기 표정 뭐지? 뭐지? 입 앙 다무는 게 있는데.
게임 관리 한번 해볼 건데 가보실까요?
네. 그래요. 근데 게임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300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면 300개 가까이 되는 게임을 다 우리가 방법을 알아야 돼요?
저는 거의 다 숙지가 되고 있는데 요거 아시나요?
와, 대단하시네.
루미큐브라고.
루미큐브 알죠?
요즘에 되게 핫한 게임이에요. 꼬치의 달인이라고.
고추.
커피 러쉬라는 게임 이렇게 세 가지 지금 한번 해볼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빠진 부품이 있는지 해진 것들이 있는지 이런 거를 체크를 해요. 자, 이렇게 보면은 게임 관리 체크 리스트가 아예 있어요. 음식이 네 종류의 색깔이 다 있는지 찢어진 곳은 없는지 이런 거를 한번 체크해 보실 겁니다.
초록색, 빨간색 4개, 갈색 4개, 6, 7, 8. 맞습니다.
이거는 커피 러쉬라는 게임이에요. 여기다 이제 커피를 만드는 게임인데
이게 커피잔이 아니라 고량주잔 같은데.
이 모든 재료들이 이제 12개씩 있는지를 확인해 볼 거예요.
12개. 원두가 둘, 넷, 여섯. 좀 부족한 것 같아. 셋, 넷, 아홉, 열, 13개. 그럼 5개 더 채워야 되네요.
네.
야, 근데 이렇게 매번 이렇게 조그만 것들을 다 세보고 찾아야 되고 그런 거예요?
네.
그럼 진짜 원두로 갖고 오면 안 돼요? 루악으로 가자. 고양이 똥으로 가시죠.
그거는 너무 비싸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요? 제 똥으로 할게요, 그럼.
요거는 루미큐브라는 게임이에요. 부품이 조금 많아서 그람수가 뒤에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그러네. 779.
저울에다가 얘를 한번 재볼 거예요.
751.
많이 부족하죠? 1부터 13까지 있어요.
네.
색깔별로 2개씩 있어야 되거든요.
야, 이거를 다 해야 돼요?
네.
와, 이런 단순 작업이 또 시간이 빨리 간다고.
저 되게 좋아하는 작업입니다.
선배님은 게임 잘하세요?
저는 진짜 웬만하면 거의 다 이깁니다. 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가위바위보. 오!
보셨죠?
자, 영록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자, 다현이 가위바위보. 오! 비법이 있어요?
아, 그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이제 아, 이 사람은 이거 내겠다.
새로운 게임을 복싱도 해볼 거예요. 가위로 조금만 잘라주시겠어요?
이 정도면 돼요?
네. 내면을 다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면씩. 너무 뿌듯하다. 근데 게임하다 보면 좀 흥분해가지고 막 시끄러워지기도 하잖아요.
네.
클레임 들어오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그 너무 시끄러운 방 가서 직접 안내를 살짝 해드려요. 그러면 이제 저 옆방이 더 시끄러운데요? 그리고 이게 티키타카가 되다가 결국 서로 양보하시면서 이용하시더라고요.
일행끼리 싸운 적 없어요, 게임하다가.
남녀 두 분이서 이용하시다가 헤어지셨다고. 그래서 본인 것만 결제하고 나가도 되냐고.
너무 sad ending이다.
저희 이제 게임 배우러 한번 가보실 거거든요.
그렇지, 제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태블릿을 통해서 게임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원래 게임 설명 직원분들이 해주시는 거죠, 손님들한테?
아니요, 저희는 닥터 캐멀님이 계시는데
닥터 대머리요?
신사숙녀 여러분, 저는 닥터 캐멀입니다. 카드를 한 장 가운데로 오픈하며 타코라고 외칩니다. 같은 방식으로 이라고 외치면서 내려놓는 것이지요.
이 순서대로 외쳐주시면 돼요.
아, 이해했어.
됩니다. 세 장의 특수 카드들이 들어있는데요. 고릴라 카드가 나오면 가슴을 두드린 뒤 손을
고릴라처럼.
네.
올립니다.
또 이거 보고도 질문하는 손님들이 많이 있나요?
네. <laughs> 아니면 이제 의지가 없으시거나.
저거를 이해 못할 정도면 여기 오시면 안 되지.
하면서 익혀볼까요?
뭐 걸고 하는 거야, 근데? 걸어야죠.
저희 벌칙 메뉴 이런 거 있는데 깔라만시랑 매운 소떡소떡이 있어요.
아, 벌칙 메뉴가 있어요?
저희 신맛 추가도 할 수 있어요.
자, 샤추가 갈까?
아, 무조건 해야죠.
당연하죠.
뭐죠?
아, 그럼요.
Nice! Cat.
고트?
치즈? 오! Nice. Nice LA.
타코?
LA 가져가요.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자기가 가져. 자, LA부터.
타코?
아니,
아니, 아니, 아니구나.
아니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바보를 데리고 왔어, 지금.
타코?
뭐가 날라갔어.
내 안경 어디 갔어? <laughs>
이렇게 하면 제가 1등입니다.
아, 뭐야?
끝나셨다.
네.
아예 됐어, 아예 됐어. 너무 웃기다.
할게요.
진짜 못한다, 와, 씨.
타코,
Cat.
고트.
치즈,
cat.
고트.
좋았어. 에리 혹시 카드 모으세요? 카드 컬렉터네, 거의. 아, 이거 모르겠는데.
진짜 모르겠다.
<laughs> LA는 알 것 같은데.
설명 한번 드릴게요. 라이헌트, 레드버튼 오리지널 게임입니다.
오로지 여기에서만 할 수 있다, 오로지널.
스토리텔링 형 배팅 게임인데요. 주제에 관해서 나의 스토리를 푸는 그런 형식의 게임인데 안 친한 사람들이랑 오면은 아, 이게 이런 사람이구나. 정말 찐친이랑 왔다 하면은 이런 면도 있었나? 이렇게 서로 알아갈 수 있는 게임입니다.
이거 너무 좋다.
네네. 주제 카드예요.
예.
주제 카드에서 9장 펼칠 건데요. 내가 true를 할 거다 하면은 true 해놓고 요거를 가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tell us board. 여기에 이제 자기 스토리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타이머 맞춰놓고 1분 동안 쓸 겁니다.
1번.
1분 끝났습니다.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시간 다 됐어, LA.
이제 68번을 선택했고 내가 닮고 싶은 의외의 연예인은 장성규이다.
저의 뭘 닮고 싶죠?
저는 따뜻함을 담고 싶습니다.
이건 팩트인데. 올인.
배팅할까요?
파이팅.
네.
그럼 성규님은 true에 한번.
뭐 잃어도 상관없이 정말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에 true로. 주사위 까시죠.
저는 lie입니다.
자, 이어서 우리 LA 한번 가봐요.
내가 할 줄 아는 의외의 턱걸이는 30개 이상.
할 줄 아는 거 없을 것 같은데.
그 질의응답 할까요?
지른다 몇 분 해요, 이거는?
1분.
가슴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 오, 몸이 좋으시네, 생각보다. 있다.
턱걸이 30개가 어려운가요?
이것도 엄청 어려운 거고, 그냥 참고로 제 친구가 군대 11사단이라고 젓가락 부대라고 있었어요. <laughs> 이런 젓가락 같은 상황이다. 결과는?
진실이었어.
다음 전가요?
다음.
내가 닮고 싶었던 연예인은 장성규이다.
아니,
자, lie에 곱하기 3 해가지고, 자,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근데 질의응답 안 하나요? 질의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
lie의 전 lie의 오렌. 일단 질문해볼게요. 뭐 닮고 싶어요?
네네. 너무 잘생기셨어요.
lie의 오렌! 내 전재산 다 겁니다, 여기다가. 자, 까시죠. 나이스! 꼴찌. 둘 다 깔라만시랑 소따소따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난 이거였는데.
한번 마지막으로 걸어볼까요?
번외 게임으로?
네.
내 인생 행복지수 최상일 때, 내 아내 유미와 결혼한 순간 최고로 행복했다.
언제 만나셨어요?
초등학교 동창이니까 제가 2년 동안 짝사랑하고 유미랑 결혼하는 게 꿈이었고, 그러니까 2년 동안 고백을 7번 해서 사귄 다음에 10년 연애하고 나서 32살에 정말 꿈 같은 그 결혼, 그 꿈을 이뤘죠.
어머.
지금도 약간 뭉클한다.
오.
진짜.
꿈도 여자친구 결혼하는 게 꿈이기 때문에.
오.
야, 감동했습니다.
저희 감독님들 의견 물어봐도 돼요?
자, 우리 제작진들 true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드세요. 어머! 자, lie다. LI. <laughs> 자, 공개합니다.
에?
Lie.
오늘 봤던 눈빛 중에 제일 진실해졌어.
자, 드디어 벌칙 수행의 시간이 왔습니다. 맛만 볼게, 맛만.
어떡해, 보기만 해도 싫어.
진짜 침 나와요.
그 왜 이렇게 침이 고이냐? 와. 오, 엄청 쉬워. 어우, 야, 매운 냄새 미쳤다.
한 입에. 아이고. 매우시면 이거 얼른 드세요.
이거
맞네.
물 먹는 거보다 이런 거 먹는 게 나아요.
치킨 크림 이것도 드셔도 돼요.
오.
요게 저희 시그니처 치킨이에요.
다 드셔야 돼요. 다 드셔야 돼요.
아.
그 정도는. <laughs>
원래 매운 거 좀 잘 드세요? 좀 먹어.
네.
여기 메뉴 개발팀 따로 있대요.
아, 진짜? 이 메뉴 개발하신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왜냐면 다 맛보고 자기네들이 해봤을 거 아니야. 최근 이건 맛있어.
이거는 맛있죠?
이거랑 치킨 엄청 맛있어.
이거는 진짜 맛있죠?
두 분 게임 제대로 익히셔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해요. 말이 잘 안 들려요.
<laughs> LA 괜찮아요?
네.
근데 눈에 눈물 고인 것 같아요.
고객님들 들어오시면 응대할 건데 지금 이렇게 대기 순번이 있어요.
<gasps> 지금 대기가 9팀이에요?
저희가 이제 직접 오시지 않고도 차례 되시면 어플로도 가능하게끔 회사에서 지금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아, 집에서 예약을 하고 와야겠구나.
네, 여기가 엄청 핫플이어가지고 이영지랑 아이브도 왔다가 갔던.
네. <gasps> 여기에 온 사람이 벌써 이영지, 아이브, 장성규? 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기 지금 12팀 대기 중인데 입력하시면 순서가 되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릴 겁니다. 야, 새 친구가 아주 오래된 친구 같은데
아, 예. 저희 중학교부터 친구요.
가끔 이렇게 친구들끼리 보드게임 하러 와요?
친구가 좀 좋아해서 끌고 다니고 그럽니다.
진짜? 지금 이제 연초인데 여자친구는 어떻게?
아, 친구들은 약간 좀 가방이 있는 친구들.
있으세요? <laughs> 보통 끼리끼리 논다 그러잖아요.
아, 저도 원래 끼리였다가 얼마 전에 탈출했어요.
오! 아, 나이스! <laughs> 탈출한 친구로서 우리 두 친구에게 좀 노하우 좀 알려주세요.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친구들한테 무슨 말 해줄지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하는 거 다 반대로만 하면 좀 되지 않아요?
예. 근데 워낙 미남이셔가지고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왜 여자친구 안 사귀시는 거예요?
그냥 연이 안 닿아서 어떻게 이렇게.
우리 친구는?
아, 저도 뭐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아, 시간 안 돼서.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 고르셨어요? 아니요, 아직. 기다리시는 동안 게임 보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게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두 분이 서로 대화 많이 나누시죠? 서로를 얼마나 믿으십니까?
한 80%?
<laughs> 별로 안 믿으시네? 생각보다 이 남자친구를 얼마나 믿어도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임을 추천해 드릴게요. Lie Hunt라고 각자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나의 이야기를 하는데 거짓이라고 생각하는지 진실이라고 생각하는지 배팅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질문을 드릴게요. 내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언제세요?
나 만났어요.
저 죄송한데 여자친구분 이분은 100% 믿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뭐 호출하셨어요?
게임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해가 안 되세요? 원래 좀 이해력이 부족한 편이신가요? 시뮬레이션 해보면서 갈게요. 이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타코.
캣. 어?
이거예요.
아, 네네네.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가져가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동생 여기 손 올려봐요. 손 올리세요. 마지막에 올린 사람이 이 카드 가져가는 거지.
왜요?
제일 늦었으니까.
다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 카드를 다 털어내는 사람이 1등인 거예요.
아, 네네네.
게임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 두 분은 연인이시고?
아니요.
그게 너무.
4살 때부터 친구예요.
그래요? 4살 때부터 친구지만 가끔은 이렇게 심쿵할 때가 있지 않나요?
전혀요.
아, 근데 이 친구가 훈남이어가지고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여자친구 없어요, 지금?
여친구 군인.
첫 휴가.
어! 몇 박 며칠 나오셨어요?
6박 7일 나왔어요.
사실 6박 7일은 우리 군인들한테는 6.7초라고 표현하지 않나요?
아, 0.67초.
야, 내가 여자라면 이런 친구가 고백을 하면 난 받아줄 것 같은데.
저는 여자인데 고백을 하면 안 받아줄 거예요.
<laughs> 두 친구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근데 왜 멀리서 찾지? 왜요? 서로 너무 약간 그 치부를 다 봤어요?
아니, 너무 애기 때부터 봐서 가족 같아요.
아, 그런 게 크겠구나.
얘랑 저랑 6살 때 뽀뽀하고 지냈어요.
오!
아니요.
자.
4살 때였어. 4살 때.
아직 못 잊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나야?
어머, 손이 어디가 있는 거야, 근데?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피곤하세요?
워크맨 가만 보면 정산할 때 내가 하품할 때가 많네. 딥페이크 아니야? 내가 매번 그렇게 하품을 한다고? 1, 2, 3, 4. 10,500원. 보드게임 카페가 이렇게 대중화되어 있는지 몰랐어, 나는. 물론 PC방, 게임방도 다 좋지만 이런 데 와서 다 같이 웃고 떠들면서 가족끼리 또 놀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공간도 되게 쾌적하고 먹을 것들도 괜찮고 뭔가 건전한 놀이 문화가 잘 자리 잡은 느낌?
이행시.
레드버튼으로 하자.
네.
레드버튼에 와서 보드게임 하면은 더럽게 재밌는 게임도 많고 속 얘기할 수 있는 게임들도 많으니까 버리고 싶었던 친구들하고 한번 놀러와 보세요.
들. 버.
그러면 관계가 튼튼해질 거예요.
튼.
근데 저는 모자가 계속 벗겨지는데 선배님은 어떻게 안 벗겨지게 썼어요?
좀 늘릴까요? 늘릴 수 있나?
잠깐만, 내가 써볼게 한번. 이제는 좀 약간 섹시하게 써야지.
약간 너무 비주얼 쇼크인데요, 이거.
힙하다. 괜찮아?
모자가 핏이 왜 그러지?
<laughs>